경례 합.
합.
다시 씩씩하게 인사드리자.
아, 네.
자, 차렷! 경례! 합! 씩씩하게도 안 된다. 자, 저희 여기 이제 준형이하고 우리 세헌이하고 성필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드리겠습니다.
네.
네, 준형이부터.
아, 저부터요.
아, 성필이부터.
아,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결투에서 비룡 역할 맡게 된 조성필입니다. 우선 저한테 결투라는 작품이 정말 뜻깊은 작품이에요. 제가 초연 결투로 데뷔를 했고 이번에 결투 재연까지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뭔가 진짜 마음 깊숙이 남아있는 작품인데 또 이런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 또 좋은 글 써주신 작가님, 작곡가님, 그리고 힘써주시는 감독님들, 현쌤 다 감사드리고 배우분들한테도 너무 많이 큰 힘 얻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결투 재연에서 캐스팅 공개됐을 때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laughs> 제가 초연 때는 맹도 정소희 왜 이렇게로 참여를 했는데 이번에 비룡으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공부도 많이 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또 새로운 작품으로 이렇게 새로운 역할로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투로 제가 이행시를 준비해왔는데 아, 네.
아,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띄워주시죠.
아, 다 같이.
네.
자, 다 같이 하시죠. 시작! 열!
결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두!
두둥탁!
예! <laughs> 자, 아, 자, 다음 세헌이.
예, 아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결투에서 맹도 역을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이세헌이라고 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아, 저는 많이 돌고 돌아서 군대 전역하고 뮤지컬 배우 노래라는 꿈이 생겨서 뮤지컬 배우가 되겠다고 서울로 올라왔는데 많은 긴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정말 타이밍 좋게도 이렇게 좋은 형들 동생들이랑 그리고 이 MJ 스타피쉬 결투라는 작품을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아직 무대에 대한 많은 경험이 없어가지고 많이 떨기도 하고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결투를 통해서 무대에 대한 많은 것들도 배우고 대학로에 대한 문화도 배우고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됐는데 다음번엔 여러분들을 또 찾아뵐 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갖춰진 모습으로 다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투 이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결.
결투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시작. 투.
투게더 함께해서 정말 기뻤습니다.
귀엽다. 자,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요, 이번엔. 준형이 이행시를 얼마나 잘하는지.
예. 2024년 상반기 최고의 뮤지컬 결투. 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지금 이 자리에 서니까 그 연습실에서 처음 칼 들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 살면서 처음 칼 들어봤고 그렇게 죽겠다 싶은 적은 처음이었어요. 예. 진짜 죽을 것 같이 힘들었는데 또 결투하면서 제가 6kg가 빠졌거든요. 예, 진짜 다이어트 뮤지컬이에요. <laughs> 하여튼 그만큼 되게 열정적으로 뜨겁게 모두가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시원섭섭하고, 예. 하지만 또 떠나보내야죠. 그렇죠? 예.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여튼 너무 즐거웠고요. 또 이렇게 좋은 형들, 좋은 동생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기대하시는 결투 이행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투요? 아, 성필이가 또 고맙네요.
예, 성필이가 쏘아 올린.
<laughs>
자, 함께 외쳐주시죠. 시작. 결.
결투!
<laughs> 시작. 투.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인사드리자.
마지막으로 결투 한번.
아, 저는 자,
자, 다 같이 결! 결!
결혼해 주세요. 자, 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돌아, 돌아, 돌아.